안녕하세요. 하임브레인 디톡스입니다. 오늘은 적당한 음주는 없다라는 주제로 알려진 연구 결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국 옥스포드 대학과 칼리지 런던 대학의 공동 연구팀이 일주에 14에서 21잔의 술을 꾸준히 마시면 해마가 작아질 가능성이 2에서 3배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에서 말하는 적당한 음주란 약 10ml 알코올 함유량으로 큰 와인 한 잔, 맥주 500ml, 작은 위스키 한 잔 정도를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적당한 음주로 알려진 하루 평균 2에서 3잔이 미치는 잠재적인 악영향에 대해서는 아직 결론을 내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연구팀은 화이트월이 연구를 통해 남녀 550명의 데이터를 분석하였습니다. 적당한 음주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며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간을 지켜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사, 충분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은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